네, 안녕하세요. 낚시하는 사회사업가 굴렁쇠. 오늘은 부시크래프트를 하는 중에 많이 쓰는 이 도끼를 한번 갈아보려고 하는데, 사실 저는 예전에 이제 그라인더로 해가지고 갈아봤긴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많이 이 벌이라고 하는데, 이 벌 쪽이 막 이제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뭐 아니면 이빨이 나가거나 그런 게 있어요. 보이시죠? 이쪽 부분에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뭐 알아보기도 했지만, 유튜브도 좀 많이 찾아보긴 했지만 사실상 잘 모르겠더라고요. 어떻게 갈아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그 숫돌로 한번 갈아보려고 해요. 이제 천번 빵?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, 일단 천번빵으로 이제 한번 갈아보려고 합니다. 처음이라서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각도에 맞춰서 살짝 눌러 가지고 이렇게 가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묻혔으니까 물 좀 이렇게 가는 게 맞나? 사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얼마나 안 박히는지 해보고 해봤어요. 그런데 일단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됐고, 잘 갈리는데 대박. 열심히 갈아보고 있습니다.
부시크래프트 하는 거 보면 여기다가 물이 없을 때는 침을 발라서도 하기도 하는데, 침은 더러울 것 같아서 물을 좀 준비했어요. 이게 또 각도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일단 각도를 좀 맞춰서 해야 되나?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정도 각도로 그냥 유지하면서 이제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유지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제가 해보고 있어요. 이쪽은 잘 갈린 것 같은데 보이시죠? 잘 갈린 것 같죠? 네. 이 소리가 너무 좋네요. 쓱싹 쓱싹. 이야, 여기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사실 이 도끼는 저렴한 도끼인데 잘 쓰고 있어요. 그냥 장작 패거나 할 때. 좋은 도끼 갖고는 싶죠. 좋은 도끼 갖고는 싶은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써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직은 이 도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이쪽이 좀 흰 것 같아요. 다시 반대로. 보통 이렇게 잘 됐나 안 됐나 이제 확인하는데 아직은 아니네요. 자, 이 정도 했으니까 이제 반대로 제가 이제 이게 보니까 양면인데 이게 1000번대, 1000번대, 3000번대가 있어요. 그래서 3000번대 좀 고운 걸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나이프 갈을 때 이제 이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점심시간에 이렇게 활용해서 유튜브도 한번 이렇게 촬영해보고 이렇게 경험하는 건데, 점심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날카로워진 것 같은 느낌인데, 아이고.
왠지 전쟁 나가는 듯한 느낌인데 <laughs> 전쟁은 아니고 이제 캠핑 나가야 되죠. 겨울 캠핑. 사실 저도 막 캠핑을 많이 다니진 않았지만 올해 코로나 때문에 캠핑을 좀 많이 갔거든요. 거의 매주 나갔는데 겨울 캠핑은 정말 오랜만이에요. 저도 맨날 오토 캠핑장 가서 캠핑하고 그랬었는데 좀 많이 갈아진 것 같아요. 좋아. 자, 보시죠. 아따, 날카롭죠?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숫돌로 이렇게 갈아봤는데요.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도끼를 한번 숫돌로 갈아봤습니다. 처음 갈아봤어요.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또 하겠죠. 다음에 좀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면 뭐 이게 정도는 없지만 기본적인 게 필요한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면서 아빠들이면 한 번 정도는 이런 것들을 갈아야 할 때가 있을 거예요. 뭐 낫을 갈든 칼을 갈든 도끼를 갈든 갈아서 쓰는 것들이 있을 텐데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뭐 돈 주고 맡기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이렇게 갈아서 뭐 활용하시면 뭐 캠핑이든 집에서 하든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아직 이름 정하진 않는데 부시TV로 일단 가명을 줬어요. 부시TV. 뭐 구호는 빠시아 할까요? 빠시아. 부시TV 빠시아. 감사합니다.